안녕하세요. 더좋은집 최민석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분양가가 대폭 할인된 경기도 여주시 흥천면 계신리 소재에 위치한 단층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초 분양가 3억 3천만 원에서 분양가 2억 6천만 원까지 파격 할인이 됐기 때문에 진짜 마지막 기회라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권과도 상당히 가까운 여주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접근성 또한 기가 막히고 주변도 숲세권으로 촥 이루어져 있으면서 힐링까지 가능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간단하게 설명부터 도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전용 면적으로만 163평에 나와 있고요. 단층주택으로서 연면적 25평에 나와 있습니다. 경량 철골주택이고 여기는 계획관리지구와 자연취락지구가 섞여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건폐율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증축이라든지 시공도 가능하니까 이 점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분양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2억 6천만 원, 2억대라는 아주, 아주 좋은 분양가로 책정이 잘 되었고요. 기반시설로는 여기가 벌크 LPG, 상수도, 그리고 지금은 개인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지만 이 앞쪽 도로까지 오수관로를 쫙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오폐수 직관으로 연결된다는 점까지 잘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저는 주차 공간부터 해서 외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게요. 자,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도로는 약 한 5m 폭으로 해서 양방향 교행 원활하게 하실 수가 있겠고요. 굉장히 고즈넉하고 조용한 마을입니다. 그렇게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힐링하기 아주 좋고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 뒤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산책로까지 있고 남한강까지 보실 수가 있는 아주 청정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편도 살짝 돌아볼게요. 자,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또 다른 필지가 있습니다. 자, 이 필지까지 포함을 해서 전체적인 분양가 2억 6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가성비가 훌륭해요. 이 집 앞쪽으로도 마당이 있지만 이 한단 밑 쪽으로 해서도 굉장히 넓은 마당을 보실 수가 있는데 완벽하게 가꿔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분은 니즈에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가 보면 이제 우리 집으로 진입할 수 있는 도로와 인접해 있는 곳입니다. 이곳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지금 차 세워져 있는 거 보이시죠? 주차 한 대 기본적으로 하실 수가 있고, 차를 조금 옆쪽으로 붙여서 이 대각 쪽으로 한 소형차 정도 한 대는 더 대실 수가 있는 주차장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한번 와보시죠. 여기가 이제 우리 집 거실에서 바라보는 이제 메인 정원 공간을 보실 수가 있는데 아주 얕은 자갈로 쫙 이루어져 있고, 여기는 지금 흙으로 되어 있죠. 따로 잔디는 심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잔디가 필요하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심어주시면 되겠고, 잔디가 굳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쭉 통해서 텃밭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꽃나무를 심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그대로 따라오시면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부동수정까지 굉장히 넓게 잘 이루어져 있고요.
이 옆쪽 측면부 쪽으로는 정화조가 묻어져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기반시설 개인 벌크 LPG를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집에 들어가는 쪽으로는 이렇게 넓은 폭의 방부목 데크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폭이 거의 한 12m 정도? 굉장히 넓은 폭의 테라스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벤치에 살짝 앉아서 뭐 티타임 즐기셔도 좋고, 텐트나 테이블 이렇게 어닝 설치하신 다음에 상당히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사용하기 아주 적합할 것 같아요. 외관도 보자면 멋진 조적으로 다 시공을 했고요. 위쪽으로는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예쁜 단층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쭉 따라서 와보시죠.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포치 공간도 어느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눈과 피하실 수가 있고, 기본적인 방화문과 디지털 도어락까지 설치를 잘 해주셨습니다. 자, 현관 전실은 뭐 엄청 크진 않아요. 그래도 한 2, 3인 가족 정도는 충분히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 세 칸의 신발 수납장, 그리고 띄움시고 옆에 어느 정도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추후에 벤치형 수납장 하나 시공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중문은 3연동 중문에 아주 부드럽게 열리는 문으로 시공을 잘 했습니다. 그대로 들어가 보시죠. 자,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면적 25평이고요. 방 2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대로 따라와 보시죠. 자, 이렇게 중앙부 쪽으로 해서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쫙 나란히 되어 있는 LDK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거실에서 이 들어오는 햇빛 보이시죠? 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항상 밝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창호도 KCC 이중 창호에 약간의 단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소 아쉬운 점은 시스템 에어컨은 없어요. 아무래도 금액대가 조금 가성비가 있다 보니까 직접 가지고 오셔서 설치하신다면 충분히 보완이 될 것 같고요. TV는 이쪽으로 배치하시고, 그리고 맞은편으로 해서 소파를 주신다고 해도 이격이 좋기 때문에 아주 거리감이 좋은 거실 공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은 모두 다 강마루로 시공했어요. 그대로 따라 보시면 이렇게 주방 공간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주방 공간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보시면 대형 기역자 구조의 식탁 같은 경우는 이 가운데 쪽으로 놓기를 딱 권해드리고요. 아일랜드 식탁 놓으셔도 충분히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상하부장 넉넉해 보이고요. 싱크볼에 환기창, 이쪽으로 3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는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확실하게 확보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두실 수 있게끔 배치를 잘 해주셨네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작은 방 하나와 아주 널찍하게 이루어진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이쪽부터 한번 보시죠. 자, 여기는 모두 다 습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두 바닥이 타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세탁기라든지 건조기, 그리고 여분 냉장고 놓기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따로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철문이 하나 있습니다. 철문은 이 뒤쪽 뜰로 나갈 수 있게끔 동선이 아주 편리하게 잘 이루어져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겠어요.
자, 뭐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문 창 열어놓으셔도 굉장히 시원하게끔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에 화장실이 딱 있는데 욕실이 보시면 상당히 폭이 좋습니다. 타일도 아주 예쁜 비앙코 카라라 패턴을 이용했기 때문에 아주 화사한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 도기도 그렇게 막 저렴한 제품 쓰지 않았어요. 아주 튼튼하게 잘 이루어져 있고 젠다이소만의 거울, 기본적인 환기창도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로 해바라기 수조는 없지만 이 샤워기를 통해서 충분한 샤워 공간은 잘 나와 보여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서브룸인데 서브룸 하늘색 톤이 상당히 화사하게 잘 나왔습니다. 역시나 햇살도 아주 잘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에 자녀들이 있으시다든지 서재로 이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다만 또 아쉬운 점이 에어컨은 별도로 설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맞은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특징점이 하나 있다면 방금 다용도실 보셨잖아요. 또 다른 다용도실이 또 펼쳐져 있어요. 와, 여기는 진짜 반듯하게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진짜 건조기 세탁기 나란히 두시고 이쪽에다가 뭐 한 냉장고 한 2대까지 놓으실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넓은 면적을 잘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편하게 다용도실을 이용하시고 싶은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해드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입니다. 마스터룸이거든요. 마스터룸은 킹사이즈 침대 놓고도 이 주변 공간이 상당히 여유로울 것 같아요. 아까 서브룸과 다르게 여기는 약간 분홍빛이 나는 아주 예쁜 벽면 시공을 잘 해주셨고, 여기도 역시나 거실과 같은 방향이에요. 햇살이 아주 잘 들어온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별도의 화장실 공간이 딱 있어요. 메인 욕실은 아니지만 견줄만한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여유로워요. 여기 파티션 하나 딱 설치하셔서 아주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나와 있고요. 도기 또한 아주 동일한 자재로 잘 이용을 해주셨습니다. 2억대에 맞지 않은 아주 멋진 공간들 잘 봤고요. 나가서 마지막 설명 한번 더 도와드릴게요. 자, 오늘 집 어떠셨나요? 확실히 분양가가 2억대로 떨어졌다 보니까 더욱더 빛이 나는 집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주변도 너무 조용하고 이렇게 예쁘고 잘 지어진 단독주택 들어오셔가지고 노후를 즐기셔도 좋고 세컨하우스, 전체적인 실거주까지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울과도 상당히 인접해 있는 여주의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으로도 산책로가 쫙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청정지역 너무 좋습니다. 자, 한번 나오셔서 임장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아래쪽에 유튜브 정보랑 그 상단에 위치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더좋은집 최민석 팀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